요즘 우리 팀에서 유행하는 거나 뭐
요즘에는 다섯 명 다 아레나에 많이 빠져가지고 해외 경기 하러 갔을 때도 좀 아레나 다 같이 많이 했습니다.
가장 승률이 좋았던 혹시 팀원은 누구였나요?
어, 지금 오너 선수가 아레나를 되게 잘해가지고 저희 팀에서는 오너 선수가 좀 일 등을 달리고 있습니다.
아레나 같이 하고 싶은 팀원은?
음, 다 괜찮은데 상혁이 형이랑은 좀 피해야 할 것 같아요.
어?
어, 왜요?
상혁이 형이
어? 자, 도란이 페이커와 아레나를 함께 하고 싶지 않은 이유.
자. 정답!
오너! 자, 정답.
둘이 할 때마다 사 등도 못 넘겨서?
아, 성적이 안 좋아서?
성적이 안 좋아서.
아닙니다.
아닙니다.
페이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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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본인 입으로.
정답.
훈수둬서.
훈수둬서. 아닙니다. 근데 비슷해요.
비슷해요.
자, 롤 하면 사실 뭐 이거 빼놓을 수 없죠.
전 롤 할 때 이런 사람 너무 많이 봤어요.
오너 정답?
네.
자꾸 팀 탓해가지고 자기 탓해가지고.
정답입니다.
상혁이 형이 자꾸 남 탓해요. 같은 팀원.
주로 어떤 식으로 남 탓을 하나요?
같이 못했는데 자꾸 제 탓만 해서 다음엔 또 잘해보자.
상혁이 형은 훈수를 좀 어떤 챔피언이면 이 증강 골랐어야지, 뭐 이 템 갔어야지 약간 그런 훈수를 많이 두는 것 같습니다.
아, 여기 또 훈수였구나.
오너 선수가 아레나 이제 듀오 할 때도 좀 내로남불이 심해요. 아레나 본인이 이제 못했다 싶으면은 일단 목소리를 크게 내거든요. 이제 목소리 큰 사람이 유리한 거라고 목소리 크게 해서 이제 정치를 바로 해가지고 나중에 좀 아레나 관전해가지고 누가 잘못했는지 좀 봐줬으면 좋겠네요.
어, 페이커 선수도 혹시 도란 선수랑 앞으로 계속 하고 싶으신지요?
저는 도란 선수랑 하고 싶지 않고요. <laughs> 도란 선수랑 하면은 승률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.
어?
이게 케리아 선수랑 할 때는 승률이 너무 안 나와가지고 같이 하기 싫고요.
오.
이제 어, 현준이 형이랑 했을 때는 약간 복불복으로 일, 이 등 할 때도 많고 칠, 팔 등 할 때도
네.
어.
많아가지고 그냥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고, 상혁이 형은 약간 고점은 낮고 저점은 낮아서 약간
네.
안정적이다.
네, 약간 중간 갈 거면 하고, 근데 민영이랑은 팀을 많이 안 해봐가지고 맞아 애매한 것 같고, 그래서 저는 좀 그냥
안정적이다. 어, 안정적이다. 어. 되게 만족스러운 팀원이 없네요.
누구죠?
일반인이랑 좀 하고 싶은.
<laughs>